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그 CS 형태의 버전 관리 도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일단 그 CS 형태가 많이 사용되고 있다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사용하기도 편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산형의 이제 Git을 쓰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 Git이 갖고 있는 분산형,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왜 우리가 분산형을 쓰려고 하는지 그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는 3명이 팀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팀이 같은 네트워크에 있다면은 과거에 사용했던 것처럼 한 프로젝트를 이렇게 모아놓고 공유해 가지고 그 CS 형태의 버전 관리 도구를 사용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되겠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이 아닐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저희는 이제 프로젝트를 같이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같은 네트워크에 있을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시다. 그럴 경우에는 이거를 가져가야 되는 거죠. 공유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공유하기 위한 여러 가지 VPN이라든지 이거 쓰기에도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시다. 그럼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요. 이 프로젝트 전체를 복사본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 사람도 이 프로젝트 전체를 복사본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CS 형태와 달리 락을 건다든지 이런 것이 불가능하죠. 그냥 자기 멋대로 자기가 맡은 부분을 버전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 멋대로 버전을 각각 이렇게 만들어 갑니다. 이게 바로 분산형이에요. 이걸 달리 얘기하면은 비연결형이라 말하기도 해요. 그냥 가져가서 자기 거를 만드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각자 만든 내용들을 그냥 각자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이 팀 작업이기 때문에 결국 각자 만든 것을 가져다가 같이 합쳐야 되잖아요. 그렇죠? 비연결형 또는 분산형 관리 도구는 이렇게 각자 만든 것을 가지고 와서 합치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때 합치는 작업에 도움을 주는 도구가 있다면 그게 바로 Git이에요. Git은 복사본을 각자 만들어내요. 이 그림을 보면 알겠지만 이 그림에서 이게 바로 복사본, 여기서는 브랜치라고 하거든요. 가지. 그래서 가지가 여러 개 만들어지고 그 가지를 합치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도구가 Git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이런 형태의 모양이라면, 그래서 같은 네트워크에 있을 수 없고 각자 가지고 가서 자기가 담당하고 있는 녀석을 이제 구현한 형태라면은 이런 Git 쓰는 게 도움이 되겠죠. 요즘에 오픈소스가 많이 이제 사용되고 있는데요. 바로 이 Git이라고 하는 도구는 오픈소스를 개발하기에 가장 적합한 버전 관리 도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Git이라는 녀석을 만든 사람은 그 리눅스를 만든 리누스 토발즈예요. 그 리눅스라는 녀석은 혼자 만들어진 게 아니라 리누스 토발즈에 의해서 시작은 되었지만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개발자들이 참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각자 맡고 있는 부분들을 만들어서 이제 털어서 합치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때 리누스 토발즈가 원래부터 사용해 오던 그런 Git과 같은 도구가 있었어요. 분산형이고 비연결형입니다. 그런데 그 녀석을 사용할 수가 없게 된 거죠. 그 녀석이 유료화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걸 대신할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한데, 현재 리눅스를 무료로 만들자라고 얘기하고 있는 사람인데 유료 버전에 대한 내용을 거론할 수는 없어서 새로 만들게 된 게 이제 Git입니다. 이 Git은 그 전에 자기가 사용했던 그 버전 관리 도구보다 훨씬 더 경량화되고 훨씬 더 기능적으로 뛰어난 녀석으로 만들어졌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거기에 대한 혜택을 받고 있는 거죠. 이 Git을 사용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배워야 할 내용은 크게 세 개의 범주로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각자 이제 가져간 그 사본을 가지고 로컬로서 버전을 만드는 방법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로컬에서도 이 버전 관리를 할 때 브랜치라고 해서 가지치기를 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버전이라고 하는 것은 전에 말했지만 이제 백업본이기 때문에 백업을 되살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버전을 만들고 백업을 복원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게 첫 번째 능력, 두 번째는 사본을 만들고 사본을 합치는 그런 머지하는 능력을 갖는 것이 두 번째 능력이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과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GitHub 같은 데다가 얘를 올려서 공유할 수 있게 하는 작업이죠. 그래서 clone한 다음에 원격에 있는 오리진에 있는 내용을 가져다가 합치는 작업을 하거나 이제 머지하고 충돌하는 것을 회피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갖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브랜치 또는 원격 관리 이런 것들을 할 줄 아는 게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저희는 그런 내용을 다룰 거고요. 이제 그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알아볼 건데, 제일 처음에 할 것은 이제 Git을 설치하고 개인적인 로컬 상에서의 버전 관리를 시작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